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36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제가 설교할 때 헬라어 언어 아니면 히브리어 언어, 영어 쓰는 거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그 문장이나 뜻이 원어나 영어로 이야기할 때 더 와닿는 그런 건 영어로 하는데요. 영어를 잘하지 못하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You are what you eat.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먹는 것이 곧 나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먹는 것이 곧 나이죠. 그냥 단순한 건강상식을 넘어서요, 우리가 먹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합니다. 우리 섭취한 것이 나를 만들어가죠. 우리의 몸과 삶은 무엇으로 채우느냐에 달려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달리 말하면 우리가 오늘 섭취한 음식이 내일의 활력 있는 육체의 상태와 안정된 감정의 상태와 그리고 심지어 우리 건강 수명을 좌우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세계보건기구에 비롯한 여러 의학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데 음식과 영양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35에서 40%까지 차지한대요. 몇 프로요? 35에서 40%까지가 우리의 건강한 삶, 그리고 건강한 정신, 그리고 수명을 좌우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우리의 식생활이 많은 만성 질병 위험의 약 절반 정도를 좌우한다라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무엇을 먹고 사느냐, 우리의 삶의 방향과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균형 잡힌 식단에 신경 쓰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여러 요소들도 조화가 필요해요. 단순히 음식뿐만 아니라 영양가 있는 음식과 균형 잡힌 식습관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하고요. 또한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와 정신건강, 청결하고 안전한 환경이 우리 육체와 정신과 또 우리의 삶을 좌우한다라는 겁니다.
그럴만하죠. 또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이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영적 건강을 위해서 먹어야 할 것들을 얘기하세요. 특별히 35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게 그냥 떡이다라고 말씀하신 것뿐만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나를 먹어라 라는 뜻이에요. 나를 먹어라, 나를 마시라 라는 뜻입니다. 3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5절 한번 우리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을 어떠한 단순한 선생이나 선지자로 말씀하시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생명을 건강하게 하는 본질적인 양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떡이 없으면 육체가 살 수 없듯이, 밥이 없으면, 쌀이 없으면 우리가 건강해질 수 없듯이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의 영혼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명의 떡을 먹으면 두 가지 결정적인 약속을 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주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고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기서 주리지 않는다라는 말씀은 뭐냐면 일시적인 포만감이 아니라 지속적인 만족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속적인 만족을 또 영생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한 가지는 목마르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세상 유행이나 소유가 주는 순간적인 기쁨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근본적으로 채워지는 완전한 안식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포만과 지속적인 만족, 완전한 안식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35절의 말씀을 잘 읽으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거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게 오는 자, 내게 오는 자와 나를 믿는 자예요. 그러니까 내게 오는 자, 내게 와서 생명의 말씀을 먹고 그 다음에 그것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 주리지 않는 영생과 완전한 안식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게 오는 자, 나를 믿는 자를 좀 구체적으로 몇 가지로 살펴보면 이거죠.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떡을 먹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떡을 먹고 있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가 생명의 떡이죠. 그러니까 영의 양식이죠. 이 양식을 먹어야 우리가 건강해지고 또한 지속적인 만족과 줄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 가운데 안전하는데, 우리가 과연 이걸 먹고 있냐는 거죠. 여러분 먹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계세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먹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거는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다릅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뭘 먹고 있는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목사들이 뭘 먹고 있는지 누가 제일 잘 알까요? 여러분이 아세요. 성도들이. 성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우리 목사님이 뭘 먹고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이 기도하는 사람인지, 말씀을 먹고 있는지, 아니면 사랑을 먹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지 누가 제일 많이 알까요? 여러분이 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목사들이 뭐 이렇게 설교하는 거 이렇게 자세히 들어보시면 알잖아요. 아, 이분 기도하는 분이다. 이분 말씀 많이 보는 분이다. 이분 사랑이 있다. 이분 열정이 있다. 이분 은혜를 안다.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예수를 만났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쓰는지 안 쓰는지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 되니까요. 이 목사의 설교, 이분의 목회 스타일, 그분하고 몇 마디만 얘기하면 이분이 뭘 먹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요, 성도님들이. 그런데 저도 성도님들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면 뭘 먹고 있는지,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먹고 있는지 안 먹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영의 양식이라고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분을 먹고 계십니까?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떡 외에 다른 걸 먹고 있지 않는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떡을 정말 먹고 있는가. 요한복음 6장 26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사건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본문에서 군중들은 예수님이 아니라 육신적인 떡을 더 원했어요. 다음 주 이제 주일 예배, 다다음 주 주일 예배 때 한번 얘기하겠지만 완전 다른 거죠. 육신의 떡을 주시는데 다른 떡으로 대체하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떡을 먹고 계세요? 우리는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인 것, 그리고 하나님의 육의 양식인 것, 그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목마르지 않게 한다라는 것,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걸 알지만, 사실은 세상에 나가면 이게 만만치가 않으니까 세상이 주는 떡과 세상이 주는 물을 마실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그 무당을 전도했는데, 제가 전도한 건 아니고 이제 같이 전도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제 모시고 다녔죠. 그런데 <laughs> 그분이 한 말이 뭐였냐면 자기가 무당이었을 때 60%가 기독교인이었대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비난할 게 아니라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이게 생명의 떡이 만족이 안 되니까 그래요. 생명의 떡을 먹지도 않지만 이것을 만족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자꾸 다른 떡을, 다른 물을 마시려고 찾아다녀요. 여러분 자세히 생각해 보시면 아침에 막 운세 보시는 거나 아니면 무슨 이렇게 뭐 하면 좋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에게는 생명의 떡이 아닌 그 생명의 떡에 대처한 것들이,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또 세 번째 생각해야 되는 건 내가 떡을 먹고도 배부르지 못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자꾸 뭐라고 얘기하냐면 영적으로 깨어있거나 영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그런 병 있잖아요. 먹었는데 잊어버리는 거 있잖아요. 내가 먹었는지. 치매나 막 이런 거 걸리면 먹어놓고 5분 뒤에 어떻게 해요? 밥 줘! 배고파. 찾는데 이미 배부른데 또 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우리 가운데 이미 배불러요. 이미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채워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얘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 그 음식이 내가 생각하는 만큼 만족을 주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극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보는 것들이 참 좋기는 한데 잘못된 건 뭐냐면 자극을 우리에게 자꾸 줘요. 그래서 이 생명의 떡보다 더 자극적인 거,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만 하나님이 무엇인가 경험이나 더 자극적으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요. 하나님의 집밥 외에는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집밥이 최고잖아요. 그렇죠? 외식도 해야 되긴 하지만 그 외식 속에 뭘 확인해야 될까요? 아, 집밥이 제일 좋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수많은 메시지들이 세상 가운데 밀려와요. 그러나 우리 가운데 오직 우리를 건강하게 할 밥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다른 거를 대처하는 정크푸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정크푸드라고 해서 불량식품 같은 거 먹지 마시고 온전히 말씀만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왜 먹지 않을까요? 왜 먹지 않을까요? 그러면 왜 먹지 않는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게 36절이에요. 왜 먹지 않는지를 36절이 얘기합니다. 우리 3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6절입니다. 시작.
그렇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라고 얘기하죠. 왜 안 먹느냐면 이게 사실은 좋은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기 때문에 먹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좋습니다. 말씀 보면 좋습니다. 예배 나오면 좋습니다. 주일 성수 지키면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면 좋습니다. 다 알죠? 근데 왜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말씀을 먹지 않고 예배 드리지 않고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그걸 믿지 못해서 그래요. 믿지 못해서 그래요. 제가 안산제일교회 있을 때 제가 비염이 엄청 심했거든요. 근데 이제 중탕집 하시는 권사님이 저한테 오셔서 딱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목사님, 제가 보니까 목사님은 이것 이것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거든요. 제가 그 다음에 그 얘기를 듣자마자 뭐 했을까요? 콧방귀 꼈어요. <laughs> 왜냐하면 먹어봤어야지. 그리고 뭐 그게 좋다고 하는데 증상을 이야기하지, 뭐 의사도 아니시고 뭐 본인이 저기에서요. 그래서 아이 뭐 예, 예, 권사님. 그리고 안 먹었어요. 그런데 권사님 아주 집요하세요. 제가 목사님 그 비염 날 때까지 <laughs> 다 이제 <laughs> 목사님한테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한 게 30일을요. 그러니까 1월 1일, 2월 1일, 3월 1일 날 약처럼 이렇게 해가지고요. 제 그 방이 있었거든요. 그 교역자실 앞에다 놔뒀어요. 그러면 문자를 보내세요. 약 가져가세요. <laughs> 그러면 제가 물어보죠. 이건 뭐예요? 그러면 수세미. <laughs> 그 다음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얼마나 하셨냐면 진짜 1년 동안 하셨어요. 1년 동안 하시고 차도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분이 한 3년까지 저한테 그 약을 주셨는데, 근데 신기하게요, 권사님이 말씀하셨던 율무뿌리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저한테 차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비염마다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먹어야 하는 것들, 체질 뭐 이런 것들. 근데 권사님이 하도 그걸 많이 하시니까 그냥 저를 보시고 그게 좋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먹어보니까 콧물이 줄어들고 재채기가 없어지고 괜찮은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제가 그 다음부터 그 집을 자주 방문했습니다. <laughs> 자주 심방해가지고 기도해드리고 유물뿌리 그러면 이제 권사님 주시면 어우 진짜 좋아졌죠. 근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되게 귀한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잘 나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된지 아세요? 먹어보고 나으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된지 아세요? 전도해요. 그래서 비염 생겼다고 하면 계속 제가 유물뿌리, 유물뿌리, 유물뿌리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먹지 않는가? 경험하지 않은 것이고 믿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기도를 경험한 사람, 말씀 가운데 능력을 경험한 사람, 예배 가운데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 어떻게 될까요? 먹어요, 경험해요, 기도해요, 말씀을 봐요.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기도가 안 된다, 나는 말씀과 예배 가운데 은혜가 없다, 그거는 잘 생각해 보시면요, 그 가운데 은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믿지 못하는 거예요. 기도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것이고 말씀의 능력을 믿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는 뭐냐면 믿지 않는 줄을 자기가 몰라요. 그러니까 인식의 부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오늘 군중들은 그 6장 전체를 한번 읽어보시면 왜 이 말을 예수님이 하셨냐면 군중들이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를 잘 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각할 수 있도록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문제가 뭐냐면 믿지 않는 거야 라고 자각하게 하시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게 내가 믿고 있는지 믿고 있지 않는지를 잘 몰라요. 그냥 믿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기도에 문제가 있거나 어떠한 삶의 풍파가 일어났을 때 이거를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이걸 믿고 있는지 안 믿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질문 속에 여러분이 해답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믿지 않고 있다면 그 다음 가운데 뭘 하셔야 될까요? 성령님에게 믿음을 달라고 얘기하시고 또 한 가지 뭐냐면 경험을 하셔야 돼요. 경험을 하셔야 그 가운데에 일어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집니다. 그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믿음보다 경험을 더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요. 36절의 말씀에 보면 보고도라는 단어가 있죠. 그러니까 군중 가운데 이미 예수를 겉으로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생명의 떡으로 받아들이지 않음을 강조하죠. 왜 그랬을까요? 어떠한 그 오병이어와 같은 역사가 더 나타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거죠. 경험, 어떠한 것이 나타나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죠. 보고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보아야지만 내가 믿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여러분은 왜 먹지 않는가? 결과적으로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중고등부 사역이나 어떠한 사역을 할 때 저한테 와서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중고등부 사역은 어떻게 해야지 부흥할 수 있습니까? 중고등부 사역은 어떻게 해야지? 그런데 가르쳐 드리거든요. 중고등부 사역에 대해서. 제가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파악을 해야 돼요. 애들 파악을 하고 그 상태에서 기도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들을 기도 안에서 사랑하려고 하나님 앞에 부단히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그 얘기를 해줘도 안 해요. 왜 그럴까요? 그걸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우리의 패닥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선포돼요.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을 무엇으로 받아 먹어야 될까요? 믿음이에요. 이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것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교훈이 아니에요. 말씀은. 말씀은 교훈이 아니에요. 그냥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아, 그냥 좋은 얘기 들었다. 아, 내가 은혜를 받았다. 아, 내가 오늘도 그냥 방향성을 얻었다가 아니라니까요. 이 말씀은 뭘까요? 진리예요. 이 말씀은 우리 가운데 생각이나 지식을 풍요롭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길을 보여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뭐라고요? 진리예요. 이 진리는 믿음으로 취하셔야 돼요. 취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뭘 해야 될까요? 경험하셔야 돼요. 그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경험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많이 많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얘기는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laughs> 저번 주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오후 예배를 갔다 왔거든요. 그런데 우리 교회가 좋아요. <laughs> 우리 교회가 좋으세요. 그냥 여러분의 반응, 여러분의 말씀을 받아 먹으려고 하는 태도, 그러니까 그 교회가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게 뭐냐면 약간 눌려있는 모습이 너무 많았어요. 정말 위로해줘야 되겠구나. 뭔가 냉랭했어요. 차가운 겨울 같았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지금 봄 같은 거 아세요? 여러분의 지금 표정, 저의 보는 모습, 그 다음에 설교를 듣는 자세, 받아먹으려고 하는 거 너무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근데 거기 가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 다른 게 아니에요. 상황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했고 위로해주고 싶었고 진짜 안아주고 싶었고, 그런데 그 마음을 좀 느끼신 것 같아요. 특송하려고 나오셨는데 이상해요. 전문가들인데 음이 다 떨어져요. 노래를 못 불러요. 보니까 울고 있어요. 그분의 얼어붙은 마음이 녹아지고 있는 것을 경험했어요. 같이 울었어요. 그리고 그분이 예배 끝나고 나서 몰랐대요. 자기가 아파하고 있는지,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고 있었는데 목사님 말씀 때문에 내 마음이 지금 녹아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얼마나 은혜 받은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을 채우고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던져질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야, 내가 떡이야. 야, 내가 너의 음료야. 나를 먹고 마셔. 그러면 너 정말 내가 책임질게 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와야 돼요. 그걸 먹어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믿어야 돼요. 그렇게 반응할 때 우리의 삶에는 정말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좋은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경험이 세상의 불량식품과 비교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의 불량식품을 안 먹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지금 세상의 불량식품을 계속 먹고 있다면 이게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쪼록 어린 아이들은 불량식품 좋아하잖아요. 야, 무슨 저희 딸도 젤리 사탕 뭐가 그렇게 좋은지, 색소 들어가 있는지 뭐가 그렇게 좋은지, 요즘에 이상한 거 되게 많이 나가요. 저는 저 먹으라고 입에 넣어주거든요. 아, 이거를 왜 먹지? 이거를 왜 먹지? 아니까 다르게 그 아이스크림이 중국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요즘에 난리 났더라고요. 색소 들어가고 우리나라에서 안 만든 거래요. 근데 그 아이는 그걸 어떻게 해요? 먹어요, 좋다고. 근데 그 아이가 크면 클수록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그리고 주님의 양식이, 집밥이, 여러분의 점심때 우리 교회에서 만드는 그 집밥이 <laughs> 얼마나 맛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 주간도 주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을 받아 먹을 때 믿음으로 반응하셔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한 주간 동안 경험하시고 다음 주에 오셨을 때 우리 같이 간증하고 또 하나님 높여드리고, 설령 그것을 못 먹고 또 불량식품 먹었더라도 아, 돌이켜야 되겠는구나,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되는구나, 다시 한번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르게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